안녕하세요, 은갓입니다. 오늘은 일본 젓가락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. 천연목 제품의 자, 젓가락입니다. 보시면 세 가지 모양을 가지고 왔는데요. 첫 번째는 물고기 모양의 여러 가지 색깔이 있는 나무젓가락입니다. 자, 두 번째는 또 여러 가지 색깔 모양이 있는 우드 제품의 젓가락입니다. 세 번째 보시면 딱 이 제품을 보면 와, 시원한 느낌이 들죠? 자, 한번 디자인을 보시겠습니다. 우리가 밥 먹을 때는 뭐 스테인리스나 다른 젓가락을 사용하기도 하지만 우동을 먹거나 집에서 저, 저, 그리고 라면을 먹거나 아니면 돈가스를 먹거나 이럴 때 이 젓가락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또 색다른 맛을 느낄 수 있, 있을 것 같고 또 색다른 느낌으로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러 가지 집에 젓가락이 있지만 여러 가지 패턴 모양의 나무 젓가락으로 또 새로운 음식을 먹을 때 새로운 즐거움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서 이번에는 천연목으로 만든 일본식 나무 젓가락을 소개해드렸습니다. 자, 이걸로 한번 바꿔보시기를 추천해드립니다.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 부탁드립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